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TV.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Monday, October 15th, 2018 10월 15일자 뉴욕타임스 일면 머리기사 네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Saudi Arabia and U.S. clash over Khashoggi case. 사우디와 미국이 clash 충돌하다, over 뭐에 관하여, Khashoggi case 이 사건에 관하여, 어떤 사건에 관하여 뭐 이렇게 그 충돌하다, 분쟁하다 이런 말이 앞에 나오면요. 뒤에는 반드시 over입니다. On, about 이런 말 안 씁니다. 뭐뭐에 관하여 하면 on, about, over 이런 말이 세 가지가 있는데 as to 이런 말도 있지만은 뭐뭐에 관하여 분쟁하다, 다투다 할 땐 반드시 over, 이 over라는 전치사를 쓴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President Trump vowed severe punishment if the Saudis were behind the disappearance of dissident Jamal Khashoggi. 만약 트럼프 대통령은 아주 그냥 원래 이것은 맹세하다는 말이지만 여기서는 뭐 그냥 단언했다. 아주 뭐 그냥 이렇게 그 뭐 확실히 말했다 이런 말. Severe punishment는 아주 가차없는 처벌, 가차없는 처벌, 가차없는 처벌 이렇게. 만약에 if the Saudis were behind the disappearance of dissident Jamal Khashoggi. 만약 사우디가, the Saudis는 이거는 이제 문법적으로 하면은 사우디 사람 전체를 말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사우디 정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Were behind 뭐뭐 배후에 있었다는 말. 이 반체제 인사 dissident 저말 카쇼기의 실종 배후에 만약 사우디가 있었다면 가차없는 처벌을 하겠다고 단언했다. The Saudis said if the kingdom receives any action, it will respond with great action. 사우디 정부는 말했습니다. 만약에 이 왕국이, 이 사우디 왕국을 말합니다. 이 receives any action, 여기 액션은 보복 행위를 말하겠습니다. 어떠한 보복 행위라도 받는다면은 그것은 즉 왕국은 with greater action, 더 큰 보복 행위로 대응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In Trump's Saudi bargain, the bottom line proudly wins out. 트럼프의 근데 요 기사가 앞에 방금 한 기사보다 사실은 먼저 올라온 기사입니다. 요것은 아까 제가 보니까 5시간 전에 올라왔고 앞에 바로 한 기사는 1시간 전에 올라왔다고 하는데, 자, 하여튼 그렇게 좀 알고 계시고, 자, 사우디 트럼프의 사우디 bargain 하면 거래입니다. 거래, 뭐 계약 이런 말도 있지만 거래. 사우디 거래에서는 the bottom line, bottom line은 원래 대차 대조표의 맨 밑에 있는 줄, 그러니까 이게 뭐 흑자냐 적자냐 예, 그걸 말하는데 결국은 이제 핵심, 요점 혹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본심, 내심, 속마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러니까 속마음입니다. 속마음이 proudly 아주 자랑스럽게 아주 떳떳하게 wins out. 이거는 이제 우세하다, 이기다 이런 말인데 결국은 그 속마음이 떳떳하게 드러났다는 말입니다. Mr. Trump has resisted pressure to cancel arms sales to Saudi Arabia despite reports that a journalist was killed, our correspondent writes. 트럼프는 has resisted, 저항했다. 이런 압력에 to cancel arms sales to Saudi Arabia, 사우디에 대한 무기 판매를 취소하라는 그런 압력에 저항했다. 아, 취소 못하겠다. 이렇게 아주 당당하게 말했다는 말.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reports 이런 보도에도 불구하고 that a journalist was killed, 한 언론인이 살해당했다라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our correspondent writes, 우리 기자가 적고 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런 처음에 이런 말이 많이 나와서 어제만 해도 CNN 이런 게 많이 나왔었는데, 근데 이제 미국 의회에서 그 공화당까지도 막 들고 일어났습니다. 야, 만약 그게 정말 사실이라면은 당연히 사우디를 우리가 응징을 해야 한다. 인권 차원에서. 예, 근데 뭐 트럼프는 인권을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습니다만은 의회에서 공화당조차 이렇게 막 들고 일어나니까 자기도 약간 입장을 바꿔서 아, 그럼 만약 사우디가 했는 것이 드러나면은 강력한 응징을 하겠다고 일단 말을 했는데 아까 기사, 첫 기사. 그러나 이제 구체적으로 뭘 할 거냐 하니까 기자들이 모르니까 아, 그것은 아직 결정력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이제 공화당 그 상원 뭐 하원 이런 의원들도 당연히 무기 수출도 금지해야 되고 등등 여러 가지 강력한 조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그런 말까지는 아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Sears, the original everything store, nears a bankruptcy filing. Sears, 그야말로 세계 최초의 백화점이죠. The original, 최초의 everything store, 모든 것 store, 즉 백화점입니다. 백화점이었던 Sears가 near, 여기 near는 동사로 쓰여서 가까워지다, 뭐 임박하다 이런 말, bankruptcy filing, 이것은 파산 신청입니다. 파산 신청을 곧 하게 될 것 같다 이런 말, 임박했다 이런 말. 시어즈는 여러분도 뭐 많이 들어보셨지만은 옛날에 그 시어즈 타워로 유명했죠. 108층짜리인데 옛날에 제일 높았죠. 요새는 뭐 잠깐만 한번 보실까요? 요새는 뭐 그 엄청난 빌딩들이 들어서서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 이 빌딩이 지금 뭐 828m입니다. 예, 163층인데 근데 층수만 가지고는 모릅니다. 층수가 좀 낮아 적어도요. 한 층 간의 간격이 높은 건물이 있습니다. 그럼 엄청 높아져 버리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샹하이 타워 2등입니다. 632m, 128층이네요. 그 다음 우리나라의 롯데월드타워가 5등입니다. 5등. 예, 엄청나죠. 554.5m입니다. 123층인데 예, 이것은 599m인데도 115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층수 한 층당 그 높이가 높다는 말이죠. 옛날 건물들은 대체로 이제 그 층간의 높이가 좀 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어스 타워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지금 나오죠. 여기. 원래 시어스 타워인데 이제는 그 이름이 윌리스 타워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21등이죠. 442.1m, 108층이지만은 높이가 많이 높지 않습니다. 요새 현대식으로 지은 뭐 88층보다 더 낮네요. 보니까 108층이라도 옛날은 좀 이렇게 작게 지었던 것 같습니다. 층간 간격을. 자, 이렇게 해서 Sears, the original everything store nears a bankruptcy filing. More than a century ago, 100년 더 전에, 100년도 더 전에 Sears pioneered the strategy of selling everything to everyone. Sears는 이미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다. The strategy, 이런 전략을 이미 펼쳤다. Of selling everything to everyone. 모든 것을 모든 사람에게 판매하는 그런 전략, 즉 백화점 전략을 이미 펼쳐왔습니다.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But the retail chain has struggled to adapt to changes in how Americans shop and engaged in risky financial engineering, racking up big losses. 그러나 이 retail chain, 백화점 체인입니다. 이 has struggled, 애를 먹어왔다. struggle 하면 이게 뭐 투쟁하다는 말도 있지만은 애를 먹다, 아주 그냥 근근히 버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Adapt to, adapt는 어디에 적응하다입니다. Adopt, adopt는 뭘 채택하다, 양자로 삼다 이런 말이고, adapt는 어디에 적응하다, 뭐 혹은 작품을 뭐 개작하다, 번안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런 변화, 어떤 변화? In how Americans shop, 미국인들이 이 쇼핑하는 방식이죠. 여기 뭐 그대로 직역하면 미국인들이 어떻게 쇼핑하는지에 있어서의 변화 이런 말인데, 결국은 이것은 막 한마디로 딱 하면은 미국인들의 쇼핑 방식의 변화, 여기에 적응하느라 애를 먹어왔다. And engage, 그래서 종사했다. 이런 사업도 했다 이런 말. In risky financial engineering, 위험이 많은 그런 금융적인 엔지니어링 하면 여기서는 뭐 공학 그런 게 아니고 조금 의미가 좀 부정적입니다. 뭐 교묘한 처리, 조종, 공작, 뭐 책략, 획책 이렇게 뭐 어떤 수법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좀 위험한 그런 금융 거래도 해왔다는 말입니다. 금융 수법도 예, 막 그런 것도 막 했는데, 예, engage 여기서는 뭐 이제 뭐 뛰어 그런 어떤 위험한 짓을 하다, 거기에 뛰어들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Racking up big losses. Rack up은 이게 뭘 획득하다 이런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뭘 얻다 이런 말인데 결국은 여기서는 얻긴 얻는데 뭐 나쁜 것이 나왔죠. 엄청난 손실을 입었다는 말. 자, 다음 기사.
Immigration, 이민. GOP finds an unexpectedly potent line of attack, immigration. GOP는 Grand <clears throat> Old Party의 약칭으로 공화당의 별명입니다. Grand Old Party죠. Grand Old Party. 자, 공화당은 발견했다. An unexpectedly, 예상치 않게, 뜻하지 않게, potent, 막강한, 강력한 line of attack은 공격처입니다. 뭐 수비처 이렇게 하듯이 공격처. 그것이 어디입니까? Immigration, 이민 문제입니다. 이민 문제. 이민 문제에서는 공화당은 대체로 이제 이민을 좀 반대하는, 축소하는 입장이고, 민주당은 이민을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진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여기서 차이가 많은데 실제로 미국인들 대부분은요, 본토인들은 사실 이민자를, 물론 이민자도 이제 똑똑한 사람들은 괜찮은데 좀 덜 똑똑하고 좀 사회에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싫어하겠죠. 자, Republican candidates are painting Democrats as pursuing an extreme agenda that would encourage sanctuary cities where violent criminals roam free. 민주당 후보, 아, 공화당 후보들은 are painting Democrats, 민주당을 이런 색으로 색칠하고 있다는 말은 이런 걸로 몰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아, 민주당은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몰아가고 있다는 말. As pursuing an extreme agenda, 극단적인 아젠다. 아젠다는 원래는 토의 안건인데 여기서는 어떤 뭐 공약 이런 겁니다. 예, 지금 선거 공약 이런 거. 이런 극단적인 아젠다를 추구하는 것으로 민주당을 완전히 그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렇게 하고 있다 하더라, 이렇게 대대적인 선전을 하고 있다는 말. 어떤 어젠다입니까? That would encourage sanctuary cities. Encourage는 여기서는 뭐 격려하다 보다도 좀 조장하다, 조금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Sanctuary cities. Sanctuary 하면 이것은 이제 원래 성역입니다. 성역. 성역 없는 수사 이렇게 할 때 성역인데 이것이 이제 도피처. 이렇게 뭐 교회나 신전, 옛날에는 이런 곳이 도피처 역할을 했죠. 범죄인이 들어가도 바로 잡아가지 못하는 그런 도피처, 일종의 그런 도피처 도시, 도피성 도시를 조장하고 있는 그런 어젠다를 추구하고 있다. 자, 그런 도피성 도시에는 어떠합니까? 왜 거기에는 violent criminals, 흉악범들이죠. 흉악범들, roam 하면 이것은 막 배회하다, 방랑하다, 막 돌아다니다는 말인데 roam free 하면은 활보하고 있는 그런 흉악범들이 막 마음대로 활보하는 그런 성역 도시, 도피처 도시를 조장하는 그런 극단적인 아젠다를 공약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민주당은 다 그렇다 이렇게 막 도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공화당이. 자, in competitive states, 이거는 이제 경쟁이 치열한이죠. competitive, 막상막하인. 그러니까 뭐 차이가 많이 나버리는 그런 주가 아니고 별로 차이가 없는, 그러니까 뭐 몇 표 차로 당락이 결정될 그런 주들에서는 particularly, 특히 ones that President Trump carried in 2016, 트럼프 대통령이 2016년 대통령 선거에서 가져갔던, 즉 승리했던 그런 주들에서는 The attacks could easily turn crucial voting blocs against Democrats. 이 공격, 이러한 공격이 쉽사리 손쉽게 turn against 하면 등을 돌리게 하다는 말인데, 자, 누구를 등을 돌리게 합니까? Crucial voting bloc. Crucial 하면 결정적인, voting bloc은 유권자층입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유권자층을 민주당에 대해 등을 돌리게 할 수도 있다. 쉽사리, 쉽게. 사실 뭐 몇 표로 당락이 결정될 텐데, 이런 문제를 들고 나오면 이런 문제를 싫어하는 미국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민 문제를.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렇게 한다더라. 이민자를 막 받아들여서 막 범인들이 막 활보하게 할 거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